시에서는 여름철 자연재난에 대비하여 지난 5월 15일부터 10월 15일까지 여름철 재해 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상황관리 체계 및 관계기관 협력체계 구축, 시민 홍보 강화 등 여름철 종합대책 계획을 수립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상특보 발령 전에 피해 예방을 위해 거주지 주변의 재해 위험 요소에 대해서 미리 파악해 주시고 침수나 산사태 위험이 있는 장소라면 예방 점검을 실시하고 사전에 대피 장소를 정하여 응급약품, 담요 같은 비상용품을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폭염은 열사병 등의 온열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보다는 물을 많이 마시고 가장 더운 오후 2시부터 5시에는 야외 활동이나 작업을 되도록 하지 않으며 온열 질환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119에 신고하고 그늘에 쉬게 하며 의사 진료에 따라 조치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에서는 여름철 풍수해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도록 보험료의 절반 이상을 보조하는 풍수해 보험이라는 정책보험을 시행 중이므로 풍수해 피해 예방을 위하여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안전총괄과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진문화재단에서 문화도시 당진을 위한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는 문화도시 당진의 의미를 함축적이고 쉽게 전달할 수 있는 BI와 슬로건으로 진행하는데요. 문화도시 당진의 발돋움이 될 이번 공모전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주민참여예산 시민제안 공모를 개최합니다. 이 사업은 당진 시민과 마을을 통해 시민 제안과 주민자치 연계 사업으로 진행되는데요. 지역의 문제들과 시민들의 편의도 제안하고 개선할 수 있는 이번 공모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당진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여름방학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프로그램은 심리검사와 진로 탐색들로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다양한 프로그램과 함께 나를 위한 여정을 떠나보는 시간 어떨까요?
당진시에서 코로나19에 따른 사회문제 극복을 위한 국민 제안 공모를 개최합니다. 공모는 코로나19와 관련해 당진의 정책과 행정 개선을 위한 아이디어를 제안하면 되는데요. 일자리와 교육 같은 사회 문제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번 공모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에서 가족치유 캠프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캠프에서는 청소년들의 집단 상담과 갯벌 체험 같은 다양한 활동으로 진행되는데요. 우리 아이 스마트폰 중독도 치료하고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